이제 곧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는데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참여할까? 너무 궁금한데?
이것도 필요하고, 이것도 필요하고, 이것도 필요하고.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까? 너무 기대된다. 아, 너무 기대된다. 모든 프로그램에서 내가 1등 할 거야.
오. 오, 선생님, 점심에는 뭐 나와요? 저녁은요? 간식은요? 와, 진짜 맛있겠다. 너무 배고파요.
잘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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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후후! 아니라고! 내가 힘 더 세! 이게 아니라니까! 선생님, 목소리가 지어져 나와요. 안 나와요.
집에 가고 싶은데 뭐라고 하지? 선생님, 저 배가 아파요. 머리도 좀 아픈 것 같기도 하고요.
그럼 병원에 가볼래? 아니면 집으로 갈까? 아, 이거 어쩌지? 이제 곧 게임 시간인데.
아, 그건 아닌데. 안 아픈 것 같기도 하고.
자자, 모여봐, 모여봐. 너는 여기를 맡아서 하고 나는 여기를 할게. 그러면 우리는 이길 수 있어.
어? 어? 뭐 하는 거지? 다 시키면 안 되는데? 나 때문에 지면 안 되니까 뒤에 꼭꼭 숨어야겠다.
아, 진짜 짜증나. 휴가를 놀러 가지도 못하고. 엄마 때문에 교회 가야 돼. 맨날 하는 거 어차피 뻔한데 그냥 좀 빠지면 안 돼, 올해만? 뭐 좀 재밌네. 저요!
어떤 유형이든 상관없어. 그 무엇을 생각하든 그 이상이 될 거니까. 8월 16일 신태인침례교회에서 만나자.